그 많고 많던 이 물량들, 악성 매물들, 물려있는 투자자들, 또 와 다행이다 본전 왔다 하는데 거기서 주춤거리는 척하다가 미친 듯이 간다. 이 악성 매물 초전박살, 박살을 내버리고 여기를 깨부수는, 유리창이라면 쨍그랑 깨부수고 어디로? 광기로 나타나는, 나아가는 그 지금 중심점에 있다고 봅니다. 안녕하세요, 거북입니다. 네, 거북이 가족분들 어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네, 비트코인이 정말 중요한 구간에 현재 봉착되어 있습니다. 우리 빨간색 선 일억 오천삼백만 원 이 구간을 되도록 이탈하지 않는 그 흐름이 나와야 할 것이다. 만약에 이탈한다면 우리 시장 추가적인 낙폭 일억 오천만 원을 재차 이탈할 수 있는 그 범위에 놓여있기 때문에 일억 오천삼백만 원 사수 여부가, 즉 지켜주는 여부가 너무 중요할 것으로 바라봐집니다. 그리고 이더리움도 음, 단기간 거의 세 배 이상 상승이 나왔고 이제 소폭 음, 조금 빠지는 정도입니다. 이제 고작 십 퍼센트, 그죠? 어, 고작 이제 십 퍼센트 조금 넘어가는 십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뺐기 때문에 아, 이더리움이 무너지지 않으면 괜찮다. 그래서 우리가 늘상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더리움이 살아나면 알트코인들에게서 어느 순간 순식간에 그 수급이 돌아갈 수 있다. 강조를 드리고 있죠. 음, 그 이더리움이 죽지 않았다. 이더리움이 정말 죽는다면, 그렇다면 그때는 우리가 걱정을 해야 되는 건 맞지만 이십일 년도 하반기에도 보시면 이더리움이 죽기 시작하죠. 그죠? 어, 시즌 종료가, 그리고 알트들이 고점 대비 구십 퍼센트 이상, 어, 대폭락이 펼쳐졌고 시즌 종료. 근데 지금은 상황이 다르다. 이더리움이 아직까지 굳건하게 버텨주고 있더라. 우리가 비트코인은 수시로 체크하고 있는데 이더리움도 상승장 때 어떻게 움직이냐를 놓고 봅시다. 집중 잘 하셔야 된다. 이더리움이 우선적으로 이전에 상승장 고전부를 아주 시원하게 돌파했었던 이 구간, 단번에 돌파를 하지 않습니다. 음, 이전 고점부 건드려주고 이때도 보면은 꽤나 깊은 하락이 나왔죠. 어, 나왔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 그 다음에 보라색을 지지해주고, 어, 또 반등 나와도 고점 못 넘겨도 보라색 지지해주고, 그죠? 어, 전형적으로 거래량은 감소되고 더블유 패턴 만들어주고 어떻게 됐다? 이더리움이 음, 날라갔다. 그죠? 어, 날라가는 이 구간에서 이더리움이 고점을 넘고 날아가는 어느 구간? 이 범위 구간 속에서 알트코인들이 대폭발했다. 말 그대로 광기가 펼쳐졌다. 자, 그렇다면 이번 시즌은 어떨까? 한번 봅시다. 여기까지 아시겠죠? 해외 기준으로 보면 이전에 이십일 년도 불장 고점부 해외 기준 음, 보시면 딱 맞아 들어가죠. 그죠? 어, 아까 전에 이십일 년도 불장 오기 전에도 이 고점 그리고 또 고점 그리고 조정이 나왔다가 나왔을 때 어디를 지지해줬다? 보라색 지지해준 거 우리 기억나죠? 업비트에서 방금 봤으니까. 그래서 추가적으로 낙폭이 펼쳐져도 보라색 이 구간 지지. 그러니까 이번에 빠진다 하더라도 또 오른다 하더라도 고점 단, 단번에 못 넘고 못 넘는다 하더라도 어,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면서 어디로? 광기장으로 이렇게 향해서 달려가 준다면 사이클은 똑같이 유지되었다. 이것만 이번에 맞아 들어가면 현재까지도 제가 체감상 느끼는 산증인이죠. 비트코인 코인 시장 십 년차 산증인이 늘 말씀을 드리듯이 어떻게 되고 있다? 어, 사이클 그대로 가고 있더라. 이더리움도 추가적인 낙폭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원화 기준으로도 이더리움 추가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무조건 빠진다 이게 아닙니다. 빠지게 된다 하더라도 괜찮다는 거지. 어, 이 의미를 아시겠죠? 이 보라색 구간 원화 기준으로는 오백삼십만 원. 그래서 이 보라색 구간 근처 왔다가 다시 하여금 아까 설명드린 대로 어, 이런 고장 안 넘겨도 패턴부 상승 추세. 자, 이십일 년도 갖다 붙여봅시다. 데칼코마니처럼 이런 말씀 해주는, 해드리는 곳이 없을 겁니다. 그죠? 어, 이십일 년도 여기 딱 더블 패턴 나왔던 이 구간, 그죠? 딱 맞아 들어가죠? 어, 딱 맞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고점 깨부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음, 호전 박살을 낸다. 호전 박살이라고 한다면 사람들은 아이씨 아래로 뭐 빠진다는 거야 이게 아니라 위에 이제 그 많고 많던 이 물량들, 악성 매물들, 몰려있는 투자자들 또 와 다행이다 본전 왔다 하는데 거기서 주춤거리는 척하다가 미친 듯이 간다. 이 악성 매물 초전 박살, 박살을 내버리고 여기를 깨부수는 유리창이라면 쨍그랑 깨부수고 어디로? 광기로 나타나는, 어, 나아가는 그 지금 중심점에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방송 꾸준히 안 보시는 분들 어떤 말씀을 할까? 아, 매번 같은 말이야. 매번 같은 말이야. 사월 달부터. 사월 달부터 올랐잖아. 간다, 가는 걸 간다고 말씀드려야지. 그럼. 가는 걸 떨어진다 말씀드릴 수 없죠. 어, 이번에도 마찬가지. 가는 걸 간다 말씀을 드리는데 또 투심 잃어가고 또 탓할 상대를 찾고 누군가를 찾고 나의 그 인내심 부족하고 무지함을 또 탓하기 위해서 아, 매번 같은 말을 해. 그분들은 광기장 가도 그 말씀을 똑같이 하실 겁니다. 근데 우리는 광기장 되면 지금도 어때요? 마음이 편안하실 겁니다. 광기장 가면 어떨까? 너무나도 승차감이 좋은 아주 우리 고급 세단, 어, 벤츠 S클래스, 롤스로이스, 그죠? 팬텀, 어, 대형 세단 그런 것을 탄 아주 구름을 타서 나아가는 우리 계좌 시드머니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처럼 시장 잘 나가주고 있으니까 지금 말씀드리는 게 뭐다? 이런 잔잔한 파동에서 계속 고통받고 인내심 흔들리고 어, 뚜렷함이 없고 확신이 없으면 불장이야도 결코 큰 돈을 벌지 못하는 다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까지.